안녕하세요. 배우 이범수입니다. 이호열 교수님의 출판 기념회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평소 존경하고 친하게 지내는 우리 이호열 교수님은 이번 행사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더욱더 큰 일을 할 수 있는 분이라 믿습니다. 언제나 후배들에게 덕망과 사랑으로 조언해 주시고 그리고 감싸주시고 배려해 주시는 우리 호열이 형님의 앞날에 무한한 영광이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우리 이호열 교수님, 화이팅!
존경하는 이호열 교수님, 새로운 출발을 진심으로 축복하고 축하드립니다. 학교에서 저희한테 베풀어 주신 것처럼 많은 분들께 선한 영향력 많이 많이 베풀어 주세요. 교수님, 화이팅!
안녕하세요. 가수 박남정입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정말 제가 존경하는 이호열 교수님 이번에 하시는 일에 정말 호랑이 같은 기세로 정말 승승장구하시고요. 정말 정말 잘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화이팅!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KBS 기상캐스터이자 고려대학교 언론대학원 41기 학생인 이설아입니다. 교수님 자서전 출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꿋꿋하게 살아오신 여정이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지금 출판 기념회에 많은 분들 참석해 계실 텐데요. 교수님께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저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여러분 안녕하세요. 개그맨 김기혁입니다. 날씨가 많이 춥죠? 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따뜻하게 좀 잘 겨울을 났으면 좋겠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평상시에 너무나도 좋아하고 존경하는 우리 이호열 교수님을 좀 응원하고자 이렇게 축하 메시지를 남깁니다. 방송에서 보여준 그 모습 그대로 밝은 모습, 그리고 제가 항상 좋아하는 긍정적인 모습으로 잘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호열 교수님, 파이팅!
안녕하세요. 부산 경남 대표방송 KNN 아나운서였던 OBS 아나운서 최지혜입니다. 항상 캠퍼스에서 뜨거운 열정을 보여주셨던 이호열 교수님의 원동력이 부산 사하였다는 걸 알게 되니까 더 정감 있고 따뜻하게 느껴지는데요. 교수님의 뜨거운 열정이 고스란히 녹아있는 책 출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해광고 32기 오달수입니다. 저는 지금 강원도 영월에 영화 촬영을 나와 있습니다. 이호열 선배님, 출판기념회 축하드립니다. 출판기념회가 성황리에 끝날 수 있도록 멀리서나마 응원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번에 나의 사랑하는 애제자 이호열 교수가 아마 그동안 평생 품어왔던 그 꿈을 이곳에서 이루고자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서 관심 가지고 지켜봐 주시고 또 후원해 주시고 격려해서 이호열 박사의 꿈이 이루어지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